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에파는 일단 저, 조금 접었고요. 다시 시즌 다시 다시 될 때까지 기다리고요. 일단 오늘 할 게임은 펫, 펫 히어로즈 이고요. 어, 좀 크네? 어, 좀 크다? 케르베로스 말고. 에이, 저, 그, 저, 저 진짜 이 일차예요. 저 이 일차, 이 일차, 이 일차. 어때요? 그냥 진짜 이 일차로 진짜 이 정도 얻었어요. 그리고 진짜 오늘은 진짜로 보스 잡을 겁니다. 덤벼라 히드라! 히드라 주제 어디서 덤벼? 주제도 여긴가? 아닌가? 히드라 잡자, 히드라 잡자, 에브리바디 히드라 잡자. 히드라 덤벼라! 여러분들 히드라 한번 잡아봅시다. 팔 렙, 삼 렙, 십 렙! 기아보자! 만렙짜리 한 개. 이 렙만 더 가면 만렙짜리 한 개, 칠 렙만 더 가면 만렙짜리 한 개. 가자! 와, 진짜 어디지? 퍼스트도 얻으셨죠? 네. 왜 갑자기 나한테. 가라 히드라 잡아라, 히드라 잡아라, 얘들아 히드라 캐논 캐논. 여러분들 히드라 조금 쉬울 것 같거든요? 제발. 아, 아, 아닌가? 내가 죽나? 아닌가? 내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죽나 한번 봅시다. 보스 겁나 많죠? 일단 이기나 어디 분지 다시 앵무새 와, 이겼다 이겼다. 솔직히 여러분들 이거 이겼다. 잘 가라 잘 가라. 정글에서도 얻을 수 있어. 정글이 있어? 정글 없잖아. 정글 없잖아. 어디서 거짓말을? 아, 일단 저는 일단 펫 나눔 할 거라서 일단 저 만나시는 분들은 펫 무조건 좋은 거 얻으실 수도 있고요. 일단 제가 마그마 펫밖에 없기 때문에 아, 일단 마그마 오신 분들은 좀 더 좋은 걸 펫, 케르베로스를 받는다고도 원하시지 마세요. 알겠죠? 케, 케르베로스 줄 거라는 거는 하지 마세요. 케르베로스 안 줄 겁니다. 저거 엄청 힘들게 얻었어요. 이거 한 여기에 한 일 더 붙어볼걸? 일?
아, 히드라도 녹네, 녹아. 아, 안 돼. 삼 렙짜리가 뒤졌어요. 에? 안 되겠다. 안 되겠어요, 여러분들. 일단, 아! 아! 일단 삼 렙짜리를 좀 많이 키워야겠어요, 여러분들. 이게 삼 렙짜리가 조금 약하다 보니까 이게 삼 렙짜리를 키우려면 히드라를 잡을 수가 없네. 그러니까 히드라 잡으려면 일단, 일단 그 드래곤, 드래곤 먼저 잡아야 되니까, 아니, 여기는요, 그 드래곤이 저기 있잖아요. 그 저기까지 가는 방법이 있어. 왜 갑자기 드래곤이 없어? 아! 이 상호작 누르면 이것도 없어져, 이것도 없어져. 나 보상은 없어, 보상은. 그냥 지름길이야, 지름길. 아니다. 야, 차, 차. 빨리 삼 렙 진화시켜야 되니까 팔 렙도 진화시킬 겸 한번 이 드래곤은 계속 잡고. 얘가 머리 그냥 다섯, 이거 그냥 커지고 그냥 머리 다섯 개 있는 게 저희 저거잖아. 안 그래? 그냥, 아니 그냥 마그마 드래곤 그냥 머리 다섯 개 있고 그냥 날개 크고 그냥 몸통아리만 크고 그냥 머리 다섯 개 붙어있으면 그냥 이게 히드라잖아. 안 그래요? 안 그럼, 안 그래요? <laughs> 그냥, 그냥 똑같은 거잖아. 저걸, 이걸 다섯 번 잡으면 저거를 그냥 한 번을 잡으면 똑같아. 하지만 제가 공격력이 더 나, 많단 말이지. 그냥 얘를 다섯 번 잡는 게 더 빨라. <laughs> 아이고 싶다, 아이고 싶다. 하늘섬, 하늘섬이 있어요? 아, 거기, 이 맞다, 이 맞다. 아, 근데 거긴 없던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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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여러 가지 보스들을 한번 잡으려면 다 만렙씩 만들어야 되는데, 그럴 거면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릴 것 같아서 일단 팔 렙짜리만 일단 만렙 한번 만들어 봐야겠어요. 얘 사 렙 됐고, 뭐 얘 좀 있으면 한 번만 더 잡으면 만렙 돼요. 아니, 구 렙 된다. 어, 아닌가? 어, 그래, 그래. 그래, 잡아라! 잡아라! 아니, 이게 진짜 이게 어려워요, 이게. 어려운데 일단 전 노가다 한 번도 안 했고요. 그냥, 그냥 있는 대로 그냥 다 때려 박았어. 로벅스 안 쓰고 그냥 다 있는 대로 다 때려, 때려, 빡빡빡. 그냥 보석들 그냥 많이 모으고 유튜브 받아 코드들 얻고, 유튜브 받아서 코드들 얻고 그냥 이런, 이런 것만 그냥 썼어. 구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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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일단 만렙을 만들까요? 아, 근데 또 그러면 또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아, 어떡해!
아, 얘 한 마리만 더 처치하고 히드라 잡으러 갑시다. 아, 그러면 피도 조금만 더 채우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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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래 됐다. 음, 어, 어, 음, 십 렙이 조금 피가 없긴 한데, 아, 일단 한번 해봐야지. 안 돼! 히드라, 잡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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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리바디 잡혀라, 에브리바디, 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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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 피 뭐죠? 지금 얘 히드라 피 빼서 갑니다. 왜 똑같이 생겼어? 나 그냥 여기 무슨 이상한 것만 있잖아. 히드라 용암에서 나온다고 뭐 대수야? 음. 잡았다. 히드라 잡았다. 아이, 히드라 넌 껌이야. 그냥 쩝쩝거리는 껌이야, 이 자식들아. 껌이네, 껌. 아하, 이제 어, 얘를 다 쓰지. 가자! 뿜. 여기를 공격할 것 같으면 이렇게 피하고. 안 돼! 아프다. 이렇게 하면서 놀면 좀 잡히는 거가 뭔가 재밌어요. 아, 얘를 어떻게 해야 할까도 고민이네. 예, 근데 여러분들 일단 얘 두 번만 더 잡을까요? 아, 그러면 또 뭔가 시간이 좀 차이가 나나? 아, 아, 일단 뭐 그냥 시간 차고 시작할게요. 아, 일단 피 채워야 될 것 같아. 피 채워야, 피 채워야 돼. 그러면 일단 여기서 일단 마치고 이제 빵 빵. 그 다음에 피 채우고, 피 채우고, 피 채우고, 피 채우고. 아, 잠시만. 아, 잠시만, 잠시만, 잠만, 잠만, 잠만. 이러면 안 되잖아. 일단 여기 가서 플라잉 아일랜드 혹시 이, 아, 제가 플라잉 아일랜드에서 그 유니 한번 얻었어요. 유니라고 한번 좀 볼까요? 일단 얘랑 얘 얻었고, 플라잉 아일랜드에서 또 뭐가 있지? 아, 모르겠다. 일단 이렇게 있는데 캐릭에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하고 여기 보스가 아마 없을 텐데, 보스가 어디 있는 거지? 어, 저기 상하작용 있다. 보스가 아마도 없을 거란 말이죠? 보스가 아마도 없을 거고, 일단 거래 일단 한 번 계속 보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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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령랜드. 어? 이름?
탕, 타당, 타타타탕, 타당, 타당. 얘도 뭔가 잡을 것 같은 느낌도 든다. 얘도 잡을 것 같긴 하다. 달팽이가 이런 능력이 있어. 아, 재미없어. 어, 뭐야. 과연 케르베로스를 넣을 수 있어. 오케이. 신내, 오! 이거 있어? 이거 있어? 캡에 십 렙짜리 세 개야. 이거 있어? 이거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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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팔십, 삼백사십사. 아, 오케이. 얘 로벅스 펫이잖아. 그, 일단 얘는, 얘는 일단 똑같고. 아이씨, 뭐야, 내가 더 세잖아. 일단 이거는 저가 손에 맞죠? 캡의 세 마리에다가 이거는 제가 손이잖아요, 손. 달팽아, 너 혼자서 그렇게 아주 그냥 막 하구나. 아, 그래, 다시 한번 해보자. 안 돼. 여러분도 한번, 다시 한번 해봐야죠. 음, 어디였지? 저거 자꾸 좀 해양 유적 가서 일단 다시 히드라 한번 잡으러 다시 가볼게요. 해양 유적에는 없지만 편집해 빌릴 수 있어. 노? 안 됨. 오. 캡의 세 마리만 될 수 있겠지만 제가 캡을 그렇게 뭐 아쉽다. 와, 사기가 요즘 잔잔해요. 잔잔해. 잔잔해. 사기가 잔잔해. 일단 얘도 껴주고, 일단 또 얘도 껴주고, 아? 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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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래. 케르베로스 세 마리. 장난 한번 쳐볼까? <laughs> 장난. 아, 이게 현질 펫이긴 한데 아무리 그래도 약하잖아. 약하잖아. 케르베로스 뺄까요? 아, 음, 아, 안 될 것 같기도 한데, 안 될 것 같아. 내, 내 생각에 안 될 것 같아. 안 돼, 안 돼. 아니, 뭐야.
아니, 뭐야, 캐베 한 번 더 껴야 되는데? 캐베. 여기 캐베, 캐베, 캐베. 여러분들, 그러고, 이거 십삼 분에 끝나면 조금 에바일 것 같긴 한데, 아니, 뭐 하는 거지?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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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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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크크크크크크 카라카라 기기가 걸걸걸걸 기가 걸걸. 자, 그러면 이번 시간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거래 좀 그만 걸어, 씨. 바이.